네, 필수문제 1번입니다. 자, 오른쪽 히스토그램은 민정이네 반 학생들의 영어 말하기 대회 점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자, 다음을 구하시오. 자, 그럼 변량이 뭐예요? 자, 조사한 거. 자, 영어 말하기 대회 점수가 변량이 되는 겁니다. 자, 계급의 개수는 얘들아 1개, 2개, 3개, 4개, 5개고요. 계급의 크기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자, 계급의 크기는 요 각각 계급의 이 너비를 얘기한다 그랬어. 자, 이 간격이 모두 일정한 거 보이시죠? 2입니다. 그죠? 단위는 점이에요. 그래서 계급의 크기는 얘들아, 자, 어디를 얘기한다? 요 간격을 얘기한다. 자, 근데 그 간격이 모두 같다라는 거 확인이 되죠. 자, 그래서 계급의 크기는 얘들아 2점 단위까지 같이 적어주셔야 돼요. 자, 점수가 12점 이상이면 여기서부터죠. 16점 미만이니까 여기까지 얘기하죠. 자, 학생 수를 물었습니다. 우리 각각 도수 한번 찾아보자고요. 자, 여기는 지금 4명, 그지? 옆에다 살짝 4라고 적어볼까요? 자, 여기는 9명이네요. 9라고 적어봅시다. 자, 여기는요, 여기가 10, 11, 12, 그치? 자, 12가 되겠고, 자, 여기도 한번 볼까요? 자, 여기 9에서 두 칸 내려오니까 여기는 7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여기 보세요. 여기는 한 칸 더 올라왔으니까 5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5개 맞죠? 5칸 올라왔습니다. 자, 근데 이제 2번에서 묻는 것은 자, 12점 이상 16점 미만이기 때문에 얘들아 어딥니까? 여러분 12점 이상 16점 미만 요 두 칸을 얘기하죠. 자, 그래서 9하고 12를 더하면 21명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21명. 자, 3번입니다. 모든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 이거 꼭 기억해 주셔요. 일일이 다 구하면 안 된다라고 했죠. 자, 어떻게 구했습니까? 계급의 크기. 계급의 크기 2점이라고 했어. 자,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 총합이었어. 자, 도수 총합. 계산해 볼까요, 여러분? 자, 여기 13, 12 더하면 25 맞나요? 13, 12, 25에다가 자, 12를 더했으니까 37이 되겠죠. 그래서 37 해서 얼마입니까, 여러분? 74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기억을 하자고요. 자, 모든 자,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은 자, 여러분 뭐하고 같았었는지 우리 다시 한번 기억을 합시다. 자, 계급의 크기, 계급의 크기 가로 길이 얘기하죠. 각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를 얘기합니다. 자, 곱하기 도수의 뭐다? 총합이. 자, 뭐라 그랬어요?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이다라고 했었죠.